G63 헤리티지 에디션이고요. 이게 외장 컬러가 올리브 메탈릭이고 헤리티지 에디션은 이제 시트가 베이지 시트입니다. 풀 베이지에다가 이렇게 브라운 투톤으로 적용이 되고요. 이제 manufacture 모델에도 이런 게 있습니다. 풀 베이지에다가 이렇게 브라운이 딱 적용이 되는. 그리고 여기 우드 마감이 또 들어가고요. 우드 마감이 여기랑 이제 센터 콘솔도 우드 마감이고, 이런 디스플레이 하단에도 이렇게 다 우드 마감입니다. 뭐 일반 G63 같으면 거의 뭐 카본 마감이죠. 근데 요거는 다 우드 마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루프도 이렇게 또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헤리티지 에디션의 특장점은 요 바닥이 나무 바닥이라는 거, 요게 좀 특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실내는 전부 다 풀 베이지고요. 뭐 할인 아예 없는 것보다는 좀 있는 게 낫죠. 그래도 요 모델 에디션이지만 할인 좀 해드리니까, 헤리티지 에디션이랑 20주년 에디션이랑 할인해드리니까요. 전화 주시면 또 출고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트렁크 마감도 이렇게 우드로 돼 있고 베이지로 돼 있고요. 요거 전시차 이틀 3일 만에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. 명절 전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뭐 금리가 또 올랐긴 하지만 뭐든지 일시불이 제일 싸요. 뭐 할부나 뭐 리스에서 할인 조금 더 받는 것보다 뭐 그 차이보다 그냥 일시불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저렴합니다. 뭐든지 간에. 이거 바로 출고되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계약하시면 차 잠가 놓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